안녕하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라톤 유래에 대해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원전 사백구십 년경에 아테네 군 일만 명과 페르시아 군 십만 명이 아테네 근처에 있는 마라톤 평원에서 전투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이 전투에서 아테네가 이겼는데 그 소식을 알리기 위해서 한 병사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뛰어와서 아테네에 도달해서 기뻐하라, 우리가 이겼다는 말을 남기고 죽었다는 것에서 마라톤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그냥 전해오는 전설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이 병사가 승리의 소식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과 간절함이 얼마나 대단했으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달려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는 이 병사와 같은 그런 열정과 간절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이십사 장의 말씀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했을 때 제자들이 언제 그렇게 될 것이냐라고 묻는 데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에 대해서 대답하시면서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이며 이 세상 마지막 날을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아주 길게 대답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 질문에 대해서 가장 길게 대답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것을 볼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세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종말의 말씀들을 살펴보기 전에 이제까지의 말씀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고 또 마태복음 오 장부터 팔 장까지 산상수훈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부터 십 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몸소 삶을 통해서 이웃들을 돌보고 병자들을 고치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십 장부터 이십 장까지 이어지는 말씀들에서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열매 맺는 신앙, 결실 있는 신앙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시고 열매 맺는 신앙, 결실 맺는 신앙이 어떤 것이고 또 그렇지 않았을 때 어떤 벌이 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잘못된 신앙에 대해서 엄하게 책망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시각을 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어떻게 올바르게 신앙생활해야지 천국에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즉 종말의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이며 우리가 이 종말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얼마 있지 않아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감하시고 천국으로 가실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곧 다가올 종말에 대해서 알려주기를 원하셨습니다. 다 읽지 않고 중요한 부분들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종말 때에 징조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라는 그런 적그리스도들이 많이 일어나겠다고 말씀하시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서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과 같은 그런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믿는 사람들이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고 사랑이 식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아주 큰 환난이 있을 것을 예고하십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게 되게 될 것이고 가장 큰 환난들이 일어나고 그때는 적 그리스도들이 더 기승을 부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런 소문들에 휩쓸려서는 안 되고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택하신 자들을 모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들어서 종말을 대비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의 삶이 주인이 종들에게 소유를 맡긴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고 주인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잘못 산 종들은 벌에 처해지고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꼼꼼하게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 이 시간에는 아주 큰 맥락들만 짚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큰 줄기는 먼저 종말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특별한 징조들이 있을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잘 분별해서 알아야 하고 그때를 깨어서 준비해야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종말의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 산 삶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고 그런 사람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라고 주님께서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종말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종말이 다가온다는 얘기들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상이변을 통해서 세상에 종말이 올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지금과 같이 또 전염병으로 인류가 멸망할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운석이 충돌하거나 핵폭탄이 터져서 인류가 멸망하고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것들보다 새로운 종말에 대한 이슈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끝없이 발전하는 과학기술입니다. 인간을 복제한다고 합니다. 인간을 복제해서 사람이 영원히 스스로 살 수 있는, 스스로 영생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또 인공지능이 발전해서 사람의 지능을 뛰어넘는 특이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런 시대가 오기 전에 주님께서 다시 오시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스스로 영생하는 그런 시대, 또 사람보다 더 지혜로워지는 그런 에이아이가 활동하는 그런 시대를 하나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종말의 환난의 모습이 어떠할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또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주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틀림없이 종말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그 종말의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를 잘못 대비하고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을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그냥 생각으로 막연히 하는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말의 때에 실제 일어나는 일들을 눈으로 생생히 보시고 그 말씀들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시공을 초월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종말의 때에 일어날 일들, 그 무서운 일들을 보시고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말에 대해서 예언하시고 경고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깨어서 준비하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종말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곧 오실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그 종말의 때들을 분별하고 그 징조들을 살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깨어서 그 종말을 대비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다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깨어 있다는 것은 자지 않는다는 것이고 늘 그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민감한 마음을 가지고 종말이 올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하고 긴장하는 그런 모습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종말이 도적같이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 놓고 있을 때 그때 주님께서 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를 비롯해서 많은 신자들이 종말에 대해서 깨어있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언젠가 종말이 올 것이라고는 생각하지만 그때가 지금일 것이라고 긴장하고 깨어있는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때에 주님께서 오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종말에 대해서 깨어있는 것입니까? 종말을 준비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주님께서 오실 것이라는 그런 의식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다리는 마음이, 그렇게 준비된 마음이, 그렇게 준비된 삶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까? 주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달란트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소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그냥 살다가 그냥 죽으면 되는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해라고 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또 우리의 현재 주어진 시간과 환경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시고 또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소명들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소명들을 우리가 충실하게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깨어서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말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깨어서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엄중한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또 주님 앞에 서게 될 그 날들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종말에 대해서 깨어서 준비하는 삶이 소명을 이루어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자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깨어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종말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고 그때가 지금은 아닐 것이라고 안이하게 살고 아무 준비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